일이 최대치 관계상 현상 수배범이 어떤 돈인가 한번 물어보자. 응? 나 그날 분명히 경암동 내 사건 때문에 파출소에 가서 현상 수배에 걸린 최대치 낯짝만 내 눈에 보여서 자세히 들여다보고 나 일시키면서 이딴 식으로 헬기로 내 뇌를 공격하지 쪼아가면서 그래서 배는 게 있어야지. 응? 더군다나 먹여주는 밥이 있어야지. 밤중에는 뭔 줄 아냐? 응? 월급 오늘 일당 받은 거 의석씩 받아. 수사받고 사장 사모한테 다 털어서 줘야요. 그래 살려서 보내. 너는, 너는 그런 의대식 기사용 헬기로 뭐냐? 내가 물어봐 일이 너한테 최대치 사건이 뭐냐고. 그 돈 거목 사건이 뭐냔 게? 내가 군산시에 와서 응? 일자리에서 비행기로 복받으면서 뭘 했냐? 분명히 낯짝을 보면 최대치요. 근데 갑오 경쟁 하나 늘어볼까? 응? 나한테 안경을 벗으라더라. 벗으라더만 말을 주댕이를 주더라. 한 번만 더 말하고 다녔다가는 쳐버린다고. 그러더니 누구를 보냈냐? 사법경찰 후보감인게. 식당에 들어가서 손님도 아니여. 가게 주 종업원 아들한테 위탁녀처럼 때리가, 때리라고 시키더라. 그래 나만 죽었냐? 나를 안아줬던 한 부부가 실제로 방 안에서 맞아 죽었어. 아니냐? 왜 인생이 아무 죄도 없는데 나 이사 가던 날로부터 죄 없이 맞아 죽었는가? 응? 그걸 실성 환자처럼 죽은 사람 주먹주먹 찾아봐. 네 눈에 선량한 사람 있는가 다 죽었지. 나는 왜 개인 회고처럼 이곳까지 왔냐? 내가 알려줄게. 나는 인감으로 내 집이 없기 때문에 조촌, 조촌동에서 싹 털어먹고 산북동 간 날로부터 까마귀 소굴에서 잤어. 그게 이서병이냐? 집착하냐? 에? 왜 문공을 못 열어서 환장하냐? 에? 집 나가서 내가 불을 느꼈건 여관방에서 잠을 잤건 왜 내 뒷조사만 하냐고?
내 병이 생수병이냐? 어? 네가 때려가면서 연구를 해야 되냐고. 어? 내가 식중독 환자냐? 의석수 다 모아봐. 간첩이 의석수 모아서 찾는다고 찾아지냐? 왜 최대치 난리난 사건을 경무대처럼 조촌동도 아니고 군산시 산북동에서 들은 소리를 그것도 가게 앞에서 싸움시키냐? 돈 다 털렸냐? 국고 회비 다 털렸냐고. 염소 다 늘렸냐? 어? 식천! 너 그런 행실 그만하라겠지 내가. 응? 식천 말이여. 넋 빠진 짓 그만해. 어? 한 번만 더 타운에다가 외국간 맨하탄하고 연락하면서 씨씨티비 생방 깔아가면서 그만요. 식천! 내 아빠 하나 잡아먹었으면 그만요. 어? 상처 붙었냐? 야, 이 잡년! 그러고 헬기 보내서 내가 지금도 너를 사랑하는 사모임이냐? 어? 나 그 중소교육 이름도 생각도 안 나. 언제 너 같은 여자한테 맞아 죽었는가? 알아들어? 생수병이냐? 킬러짓 그만해. 에?